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해봤는데, 제가 이제 너무 겁을 먹어가지고, 난이도를 세미프로인가? 뭐 그걸로 했는데, 처음에 조금 버벅대다가, 나중에 막한 경기에 세 골씩 넣고, 팀은막 8대1 막 이렇게 이겨버리고 하니까 조금 재미가 없는 것 같아서, 오늘 과감하게 프로페셔널 로 난이도를 올려서 해볼 거고요. 지금 보니까, 어 주먹구가 8월 이달의 선수상이 됐어요. 타고난 축구천재. 주먹구. 과연 난이도를 프로페셔널로 올려도 계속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을지 주먹후가 속해 있는 본머스는 어 현재 리그 1위고 주먹후는 <laughs> 득점 1위고 하여튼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지금 자 오늘, 오늘 영상 첫 경기 이번이 여섯 번째 라운드, 라운드. 아팀 이름이 상대 팀 이름이 반슬링인가봐 반슬리 이게 또 너무 어려워지면 안 되는데 아우 이 이거 들어갈 뻔했는데. 야 완전 열렸는데. 아야 역시 난이도 하나 차이가 있네요 역시. 아니 그렇다고 내가 최전방 공격수인데 저걸 막으러 저까지 뛰어갈 순 없잖아. 오우! 아왜 안들어갔어 아눈줄아네 지금 아우씨나야 달려봐 야야 야, 이거 넣야된다 오오오. 아아 이거 골키퍼 정면으로 안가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되지 슛을? 아 너무 아깝네 아전반끝 자, 난이도 하나 올리니까 역시 뜻대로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야, 거기서날줄줄 줄 몰랐다, 진짜. 어, 얘가 우리, 우리 편 발을 걸었어. <laughs> 어, 미안해. 어, 미안하다. 자! 아우! 아우! 야, 이걸 아, 이거 뭐아이 뺏었어 뺏었어. 가자! 가자. 아, 어, 시간 어, 다 됐네. 그이 오! 주, 중거리 켈리. 쏴! 아이고 아, 어, 주먹구. 아, 주먹구 아... 어허... 아, 거의 좌절인데요, 지금. 자, 이렇게 첫 패. 아, 이렇게 슬픈 얼굴이 되는구나, 지니까. 야, 평점이 7.0밖에 안 되고. 야, 난이도 하나 올렸더니 갑자기 지옥이 됐는데? 다음 경기가 지금 리그 5위 팀 퀸즈파크네? 자, 현재 리그 8골로 아마 득점순위는 1일 텐데, 주먹구. 오케이, 그렇지. 하자. 하자. h 아 이거 정말. 아이거 자꾸 골키퍼한테 갖다 주는데 공을. 오머나오머나 얘들아 막아라. 우리 친구들아. 아이고씨 됐다. 이야. 아 이거 괜찮았는데. 아 뭐야 어 벌써 전반 끝이야? 자 바로 후반전 갑시다 야쟤 뭐야 비켜 이씨 어어어 어어, 아아씨 어 뭐야 반칙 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사이좋게, 사이좋게. 누가 제일 말려줘요. 자, 얘 직접 쏘니, 너? 어우, 야, 뭐야. 어, 뭐야. 아, 끝났어. 이제 난이도를 하나 올리고, 1부 1패. 평점은 뭐야? 7.5? <laughs> 아, 괜찮아, 이 사람아. 아직 우리 리그 1위야. 난이도 올리고 두 경기 승리를 못 거뒀더니 금세 리그 공동 1위 세 팀이 됐어요. 이번 경기는 카디프 시티랑 경기. 오, 얘가 뭐 지금 떠오르고 있는 인가 보죠? 지난 경기 헤드 트릭 했다는데? 가자. 가자. 오, 이대 와, 미치겠네. 아, 아 그렇지 자 놓치지 않은 집중력 수비수 맞고 나온거를 다시 한번 논스톱으로 라이도 올리고 첫골 야 됐어 이제. 야 역습이다. 우와. 야 이거 안 된다. 와. 아 이렇게 쉽게 먹어? 바쿠나. 와 망. 자 역전. 자 이렇게 전반전 끝. 자. 와, 야뭐 그래도 대충 축구처럼 처음 해봤는데. 차, 아우. 예들아, 우리 지겠다. 야 이렇게 카디프 시티한테도 지면서 리그 1위 자리에서 내려오겠는데요? 자 라커룸 아, 분위기 살벌하죠 지금 다 그냥 제 탓인 것 같고 저놈 탓인 것 같고 감독 탓인 것 같고 자 이번에는 약간 하위권 팀이랑 붙는 것 같은데 루톤타운 이라는 팀 자, 난이도 하나 올리고 1무 2패 기록 중이고요또 3경기 동안 한골 넣었어요 주먹도 야 어, 우리팀 너무 못하네 갑자기 야너이 자꾸 왜 그래 거기서 와 아니 뭘야 <laughs> 전반전 이렇게 끝났어 그렇지 아아 그렇지 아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야, 1대1. 야, 주먹 죽겠다, 그러다가. 자, 역전 가자, 역전. 자! 아우! 자! 아이고. 오, 잘한다. 가자. 얘들아, 가자. a bit sloppy in possession. this attack looks highly promising. and he's in. oh, yeah, to keep, to keep it level. that side this stadium. but can they find that moment of magic to win this game? yeah, really so. teta. you yeah are going ma to teta. It well, it's a. and over comes the corner. And and a tidy ball. Brooks. Now able to close down the shot. Just can't get it past them. <laughs> 아, 아, 아 결국 1대1, 1대1 무승부. 아 지금 4경기 2무 2패예요 2패 아. 아. 스토크시티가 1위로 치고 나가고, 본머스는 이제 3위로 떨어졌는데, 6위까지가 토너먼트를 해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고 한계치잖아요. 만약에 팀이 6위 밑으로 떨어지면, 난이도를 다시 하나 낮추는 걸로 하겠습니다. 갑시다. 다음 또 리그 경기. 아 EFL 챔피언십 득점왕 주머코. 자 벌써 열 번째 라운드입니다. 오야야야. 아니야 여기다가? 아이고. 나이스. 아 요거 하나 따먹었다. and you have to say 에 아니 내 앞에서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이거 자 이제 우리 수비만 잘하면 돼 수비만 자 난이도 올리고 승점 3점 한번 따보자 그렇지 good m o m e n t crossing possibilities 어떻게? 아... 그럼! 아우 야 그걸 못 넣었어! 아... 나 정말... 야 지금 거의 초인적인 집중력을 발휘해서 힐을 다 제대로 눌렀는데 야 그거 그냥 아우... 그 그렇게 열, 열, 열리면 어떡하냐? 아이고... 먹을 것 같더라 야, 바로 동점어요 야, 3 5번나너기억하고 있어. 아주 수비를개판인데 아주. 빨리, 빨리, 앞으로 보내 <laughs> <진짜 쟤 뭐야? 웃음> 어? i g h t 야 e t 역시 자, 오늘 두골째 역전 아, 요번에 안쪽으로 파고드는 움직임 좋았어. 자, 반대편 골문을 보고 아나이스 자, 전반전 앞선 채로 끝났구요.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됐어 그렇지 침착했어 아 침착했어 자 오늘 오랜만에 i 트트리 3대1 야 요건 이기겠다 그렇지 35번 아 35번 꺼져 내 눈앞에서 사라져 야, 이겼다. 자, 프로페셔널 난이도 체승 주먹구가 해트트릭이나 해야 이기는구만. 자, 오랜만에 평점도 10.0 받고. 아 드디어, 오랜만에 찾아온, 어, 락커룸의 웃음꽃. 아우, 이제 어깨 한번필수 있다. 자, 이래서 본머스가 다시 리그 공동 2위까지 올라왔고, 와, 스토크시티가 미친 듯이 지금 치고 나가고 있어요, 지금. 자, 오랜만에 Ray. 승리를 Ray. 거두고, Ray. 다시 홈 경기. 자, 오늘도 이기자. 자, 전반전 이렇게 끝났고, 야 뭐, 공격을 거의 뚫질 못하네. 와. 아, <laughs> 축구 되게 잘하네, 애들. 우리 AI가 너무 심각하게 딸리는데? <laughs> 아우, 야, 아, 이거 실수. 키 잘못 눌렀어. <laughs> 아, 키 잘못 눌렀어. <laughs> 아, 시간 빨리 가네. 자, 결국에 1대0 패배. 자, 오늘 6경기 해서 1승, 아, 2무 3패인가요? 오, 슬퍼. 감독님한테 점수 다 까였네. 와 이거 까딱하면 바로 밑으로 떨어지겠구나 이제 진짜 촘촘하네요 이게 순위가 1화 영상에 댓글들이 막 달렸는데 카메라에 대해서 말씀들을 몇 분이 해주셔가지고 카메라를 좀 바꿔보고 플레이를 해보고 맞는 걸좀 찾아보면 어떨까 자 이번 경기는 브리스톨시티 현재 우리 리그 13위 팀자 바뀐 카메라 모드에 적응을 할수 있을지 완전히 바뀐 시점인데 가자! 야, 약간 멀미가 날것 같은 지금 시점이에요 이제 보니까. 그렇지. 자 <laughs> 선시점. 아 요거 카메라 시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훑수때 편하네. 야 우리 주먹구 죽는다 이것들아 비켜라. 야 이제 이기는 거야. 야, 근데 이 카메라 시점의 단점은. 어, 약간 속이 울렁거린다는 거. 야, 좋아. 한번 더, 아이고. 아이고. 2대0? 야, 우리 팀 애들도 이 모드가 좋은가 본데? 카메라 모드가? 아, 좋아. 아, 느낌 좋아. 야, 야, 수비 숫자 없다. 아, 먹었어. 자, 한골 따라 잡히고. 자, 이렇게 전반전 끝났고요. 그렇지. 아우. 세컨볼아이 <laughs> 아니 왜 우리 이길수있는 이렇게 시간이 안 가? 야 이거 막아야 돼. 아 야. 오케이 가자. 가자. 그렇지. 놀라운 골. 3대1. 아, 여기서 수술 쏘니까 이 오른쪽 패드 약간 조절하기가 좋네. 골대를 정면으로 보고 수술 쏘니까. 오, 좋은데요? 야, 애들 올라가고 있니? 우리 카 차! 그렇지! 4대1. 아, 이거좀 짜릿한데? 이 카메라 모드가? 아, 나이스다. 뭐야, 아, 끝났어. 이렇게 큰 승리는 난이도 올리고 처음인 것 같은데. 아, 주먹부는 멀티골 기록하면서. 아니, 근데 이거 진짜 한 경기 뛰고 나니까 약간 울렁울렁 거리기는 하네요, 지금. 수비. 자, 아, 오늘 두 골에 어시스트 하나. 본머스가 이제 다시 리그 3위로 올라왔고, 스토크시티가 졌어요. 그러면서 승점 추가를 못해서 1위 스토크시티랑은 이제 승점 2점 차이. 세상에, 잠깐만. 자, 다음 경기가 리그 1위인 스토크시티랑 경기가 잡혀 있는데, 자, 여기서 이기면은 다시 리그 1위로 올라설 수 있는, 자, 스토크시티, 리그 1위를 꺾고, 바로 리그 1위 자리를 탈환할 수 있는 절로의 찬스. 가자. 가자. 와우, 나이스. 쫙, 그렇지. 아, 아름다운 어시스트. 누구니 너? 어, 누구야? 누구 누가 준 거니 나 지금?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오! 나이스! 야, 멋있었어. 능 거나 다름없어. 쫘악! 아우, 나이스! 야, 두골째 아, 어쩜 이렇게 갑자기 또 이렇게 카메라 모드 하나 바꿨더니 슛이 잘 되네. 야, 스윗스두 명을 달고 구석에다가. 오, 나이스. 좋아, 좋아. 야, 돌파하는 건 니가 해야지. 나는 슛만 쏠 거야. 나 시키지 마. 아, 이 야, 뺏겼다. 아... 야, 다시. 아이고. 어, 뭐가 역사의 시작이라는데요, 지금? 내가? 내가 역사의 시작이야, 지금? 아니야, to you. 슛쏠거 아니야. 슛쏠거 아니야. 아, 아, 아 키도장미수슛 <laughs> 버튼 눌러놓고 슛쏜거 아니라고. 뭐다 처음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오, 나이스. 얘들아, 올려줄게. 오, 나이스! 아. 어, 브룩스 잘했어. 넌 업사이드만 하지 마. 오, 나이스! 나이스 패스! 그렇지, 브룩스. 자, 3대0. 아니, 카메라 보드 바꿨는데 왜 우리 팀이 다 잘하지? 나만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이게 뭐가 2점이 있어야지? 자, 좋아. 야, 리그 1위 스토크 시티 상대로 3대 0으로 전반 마무리. 오, 나이스. 오, 나이스. 그렇지. 헤드 트리. 제가 지금 그 유튜브 댓글 어떤 분이 달아주셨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카메라 설정 좀 바꿔보라고 하셨던. 두 분, 굉장히 감사드리고. 생각도 안 해봤거든요, 사실. 와, 카메라 모드 하나 바꿨는데, 슛 속이가 진짜 좋아졌네. 어, 브룩츠 수고했어. 나가는구나. 나도 피곤한데, 감독님? 야, 체력이 별로 없어요. 아, 야, 일어나! 주먹 구 일어나! 아, 이 자식. 왜 이렇게 엉겨붙어? Emiliano Marcondes. 아 이제 중거리슛 좀 들어간다고 박수고 있어요. 어, 이게 전진 패스하기도 시야가 훨씬 좋고 또 들어갔어. 샤온 네 골째. 야 미쳤다리 자, 팀 동료들이 그만하고 내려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볼안 멈추고 바로 한번 슈팅을 시도해 봤는데, 나이스 경기 끝나고 난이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5대0 상황 이런 걸 보면서 약간 지금 의심스럽긴 하거든요. 근데 난이도를 건드린 적은 없는데, 어제 하고 나서. 근데 진짜 어제 녹화할 때랑 너무 다른 팀이 돼 있어가지고, 지금. 자, 이제 추가 시간이죠? <laughs> 끝냅시다? 오케이. 야 리그 2위 스토크시티를 상대로, 내골 득점하면서 주목 혼자. 6대0 대승. 지난번에 난이도 올리자마자, 한 패씩이나 외당한 거야. 자. 자 이제 난이도 확인해 봅시다 어 프로페셔널이야 그죠? 올린 난이도 그대로예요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지? 카메라 모드 하나 바꿨다고 이렇게? 프로페셔널 다음이 월클이에요? 어, 그거는 좀 나중에 생각해 봅시다 본머스는 다시 리그 1위로 올라섰고요 자, 이번에는 허더스필드랑 14번째 라운드 Hello. 야 지금 이거 주목큰데 <laughs> 아, 이제 팀의 대표 선수가 됐나 봐. 자 가! 자 아, 야너 보고 패스한 건데. 야 뭐야? 오안 들어갔어. 오 들어간 줄 알았잖아. 자 전반전 0대 0으로 끝났고요. 오야 어쩌다 보니 어시스트, 나이스. <laughs> 야실창계 굴절되면서 어시스트가 됐어요. 아, 구룩스 잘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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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오, 예. 하지야. 그렇지. 이대영. 한 경기라도 골을 안 넣으면 속섭하죠 야, 이번에 반대편을 진짜 노리고 쓴 건데, 그게 그대로 되니까, 아, 이 카메라 모드가 울렁거리는 걸 참을 수밖에 없네, 이거. 그리고 약간 이 모드의 또 다른 장점 하나는, 약간, 진짜 내가 뛰고 있는 느낌이 좀더 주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옆에 위에서 이렇게 쳐다보는 것보다. 이야, 이겼다. 자, 그러니까 지금 카메라 모드 바꾸고 세 경기에서 세번다 이긴 거죠? 당분간 이 카메라 모드를 유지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지금? 자, 지금 각팀 14라운드씩 치른 가운데, 몬머스는 9승 2무 3패, 승점 29점으로 지구 1위 다시 올라왔고요. 아니, 이거, 리그 득점 순위인데 좀 너무하다. 주먹 구 20골로 1위인데 2위가 9골이에요. 어시스트는 주먹쿠는 4개로 4위고 우리 팀의 부록수가 1등이네 이거는 내가 얘한테 받아서 골을 많이 넣어서 그런가? 어시스트가 8개네요 얘 어쨌든, 난이도를 하나 올려서 조금 죽을 수는 것 같다가 카메라 모드 바꿨더니 다시 좀 살아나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고요. 당분간은 지금 이 프로페셔널 난이도, 그 다음에 현재 카메라 모드를 유지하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축구도 재밌다 하시는 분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댓글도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